몇째 날이야? 셋째 날. 얼굴이 동그래. 아주 짜증나.
옆모습으로 찍어놔.
비 오는 후쿠오카 나카강. 나카강 마켓? 여기 뭔가 되게 왕관시장 도착. 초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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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밥. 그래도 지금 오픈했는데 뭐가 솔드 아웃 하겠어. 나 고기야.
네.
진짜 싸다.
와, 언니.
음, 하카타 토로이치 백십 엔 초밥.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이건 엄마. 내 맛있겠다. 바다 옆에서 먹을 수 있어요.
훨씬 싸지?
응, 완전.
완전 싸?
이타다키마스. 먹어?
응.
해, 해.
엄마?
아, 와사비는 아예 안 들어있는 건가?
그런 거 같아.
사진을 하나 찍을까?
맛있게 먹겠습니다.
뭐부터? 흰색부터 먹어야 돼. 뭐 먹으랬나? 음! 그냥 꼬들꼬들해.
그 초밥의 질이 또 다를걸?
음. 맛있어.
이거 아니.
참치가 많이 없는 건 너무 비싼 아이라 없는 거야.
음.
음. 마요네즈 뿌려준 거 너무 맛있어. 맛.
음. 얘기하기 오랫동안 우리나라 깻잎과 달라. 얼른 다 먹어요. 이 차 가게.
저기로? <laughs> 엄마.
어.
음, 다 먹을 수 있을까? <laughs>
한 팩 정도만. 거기 가가.
음, 어.
입니다. 차초밥. 잘 먹겠습니다. 컵. 엄마 거. 아이스 아메리카노인데 종이컵에 받았어. 맛있겠다. 맛있겠어. 새우랑 모르겠고 잘 먹겠습니다. 나 이 정도만 부어볼까? 다 부어야 되겠다. 너무 튀김에도 조금
이 우동은 엄마 입맛에 안 맞아.
면이
탱글탱글?
뭔가 먹고 싶은 거 많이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먹고 다니네. 면발이 진짜 대박이야. 근데 나 이런 거 차가운 게 어울리는 것 같아. 안 유명한 집 찾아다니면서 계속 유명한 집만 찾아가고. 레몬 뿌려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. 뭐야, 매실. 우롱차. 마무리로 먹는 건가 보네. 아, 나 내 브이로그 새 이름을 정했어. 뭔 거 같아? 맞춰봐. 형아는 바로 맞췄거든. <laughs> 원래, 원래 그냥 오케이오케이의 브이로그인데 너무 이름이 어려우니까. 쭈로그. 왜? 별로야?
아니야, 귀여워.
다들 오케이오케이를 뭔지 모르다가 설명드리면 오 대박 이런다.
한 방에 알아들으면 참 좋은데.
음.
시나리 우동 먹고 오리공원을 소화시키러. 엠지.
엄마는 배불. 너는 괜찮아도 엄마가 배불뚝이잖아.
이거 가까이서 처음 봐.
어.
<laughs> 애들이 왜 이렇게 다 거대해? 어.
어머.
근데 꼬리 흔드는 거 봐. 너무 귀엽다. <laughs> 귀여워.
예쁘게 생기지 않았니?
응.
색깔이?
아니, 물고기 너무 큰 거 아니야?
야, 왕식 다르지 않아? 이렇게.
얘 머리, 머리에 까치집 됐어.
걔네 저기 뭐야 반상이 여기 안에서도 청둥오리가 다르잖아 몇 명.
우와.
어머 너무 다르. 애들이 왜 이렇게 애들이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?
와, 금색 물고기도 있어.
음.
아, 귀여워.
저거 식, 식빵 주니까 이렇게 오는 거야.
응. 오, 우했어, 우.
오. 야, 해 뜬 거 봐.
음, 엄마.
할머니 됐어. 립스 발라줘야 되나 봐. 어때?
예뻐.
멍청이.
<laughs> 왜 물어봐, 그걸? 어, 오리공원 올만하다. 예뻐졌어, 지금 딱 비, 비 그치고.
다 예쁘게 나올걸? 이런 거.
네. 아니, 날씨가 너무 예쁘네? 아니, 물 반짝반짝하는 게 너무 좋아. 이건 진짜 날씨가 예쁘다는 표현이 맞아. <laughs> 어, 어머, 이거 봐요, 이거. 무서워. 다 새야.
하나씩 다 차지했어.
혼자 가을 타고 있는 새. <laughs> 혼자 가을 타는 중.
잘 가라고.
어머, 이거 봐. 진짜 예쁘게 찍혀. 봐봐, 봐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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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음. 냥.
어, 똥, 똥.
<laughs> 어, 더워. 어, 되게 동화에 나올 것 같은 가게다.
왠지 이게 맛있어.
소금이다. 음, 그건데. 옛날 구움 도넛?
응?
튀긴 건가? 튀긴 도넛인가? 구움 도넛인가?
도넛이 일부러 기본이 튀겨져 있을 테니까.
옛날 도넛. 음. 옛날 도넛 느낌이다. 뭐 그냥 아는 맛?
기본도 똑같을 것 같은데 이거 소금만 뿌려져 있습니다.
음. 나쁘지 않아. 그냥 아는 맛. <laughs>
오늘 받은 거야?
어? 와. 너무 예쁘게 생겼다. 음.
저리 가나
맛있겠다. 어, 어떡해, 무서워. 그냥. 어, 사람이 별로 없어. 후쿠오카 타워. 후쿠오카 타워. 맞아.
바꿔? 그냥 우리는 두 명인데 알아서 백구십이 끝일까 아니면 계속 올라가는 걸까?
음. 계속 올라가지. Very very 떨려요.
왜?
그냥. 어, 여, 여기.
힘들어봐.
음.
<laughs> 진짜 이백사십을 넣어야 되나?
음. 다시?
응, 응, 응.
하나, 둘.
응. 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사이로 지나가야
응. 언, 몇, 언, 십오 년? 십오 년 몇 년이야? 팔 년 만에 온 건가? 팔 년, 구 년? 팔 년? 팔 년 만에 다시 온 모모치의 저 곰돌이는 뭐람? 어, 뭐야, 귀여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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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<laughs> 이거 그냥 계속 있는 거지?
응.
<laughs> 이거 찍히고 있는 거지, 그냥?
응.
응?
<laughs> 응.
어머, 사람이 있는 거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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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귀엽네. 예쁘다. 일로. 아담 어쩌고에서 사온 빵. 응. 다 꺼내? 그냥 까눌레 먼저 먹어볼까? 간단한 것부터.
음.
나쁘지 않아.
반 그냥 먹어.
바삭하지 않지만 나쁘지 않아. 식사빵을 먹으면 피스타치오 맛이 잘 안 느껴지겠지? 그러면 앙버터 전에 이거? 약간 바바 같아. 아닌가? 피스타치오 빵? 크림빵?
다 먹어.
아무튼 그냥 먹는 걸로. 음! 고소해. 괜찮지 않아?
뭐든지 맛있어.
음?
맛있는데?
뭔가 다른 크림이네.
응, 그러네? 아몬드 크림인가?
뭔가 얘 때문에 확실한 맛이야.
응.
일본 빵은 겉에가 다 단단하고 질기고 그러잖아.
그치? 약간 단단한 느낌이지? 근데 막상 씹었을 때 막 그런 느낌은 아닌데. 뭔가 치아바타인가? 피스타치오 앙 연유 앙버터? 응? 응, 피스타치오 크림이 짭짤한 것 같아. 빵이 짭짤한 건가?
빵 맛있네.
조금 괜찮지 여기?
응.
고소해. 먹물빵 같아.
달걀, 달걀은 종류가 있네.
흑임자 빵인가? 배부르지 않았다면 그 할인되는 빵을 사도 나쁘지 않았을. 음, 흑임자 빵은 깨가 있네.
어쩜 어.
근데 모양은 투박한데 나 귀여워. 나름 매력이 있어.
음.
근데 이건 좀 버터크림이라고 하는데 좀 느끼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.
이거 입고 있어서 명란이라는 거야.
음, 맛있겠다. 명, 매운 명란 페페로치노 빵? 바게트? 음, 음, 맛있는데?
음.
음, 잘 되는 이유가 있어.
음, 매워서 더 괜찮은 것 같아.
음, 맞아. 쫀득한 바게트다. 일본 강아지는 왜 이렇게 귀엽냐? 대망의 식사빵을 먹어볼까? 나름 기대다. 비주얼 최강. 빵은 치아바타 같고 약간 돼지고기스러운 향이 나. 아, 햄이 들어, 햄 들었네. 음, 건강한 맛이야. 자극적이지 않아.
건강한 사람이 별로 안 좋아하는
세상에. 엄마 일로 와봐. 너무 예쁘다. 예쁘게 담기는데 이 정도면? 비슷하게 담기는 거 아니야?
아, 예뻐. 봐봐. 아, 예뻐.
아, 예뻐 예뻐 예뻐. <laughs> 왜?
그냥 아니 아니 예뻐 예뻐 예뻐.
창피해? 부끄러워? 예뻐 예뻐 예뻐.
<laughs> 민망.
올려놓은 것 같아.
어, 뭔가 뉴진스 하이프 보이 찍어도 될 것 같아. 어? 날?
아, 위에 이거 없었으면 좋겠네.
아니. 예쁘지? 예쁘지 않아? 안 예뻐?
색깔이 여기 잘 안 표시 안 표시 안 난다.
아니 실제로.
그냥 은색 같이 보여.
그래?
엄마 봐봐.
어때? 괜찮아?
뭐야 이게?
꽤나 근데 퀄리티가 괜찮아. 봤어?
야, 우지야.
짠.
잘 봐.
짠이 안 되잖아. 이렇게 작을 줄이야.
엄마 일단 줘볼게. 이거 준다고.
아.
이거는 안주를 한 입, 저기 푸짐하게 생각한 우리가 잘못이야.
멘가가, 멘가가라멘 맞아? 무튼, 무튼 신상 라면 맛집에 왔습니다. 얘는 팔 단계 매운맛, 얘는 오 단계. 여기는 귀여운 갓 오니기리. 군만두도 나올 거예요.
이치란 라면은 진짜 십 단계를 해도 안 매워. 여기 맵다. 좀 맛있게 맵다. 여기 군만두는 다 미니만두인가 봐. 다 먹는데 사 분 걸렸어.
신라면보다 두 배는 매워.
그냥 갑자기 해보고 싶어. 돈키호테. 집에 가고 싶어요. 줄이 너무 길어요.